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과 진로 체험을 같이 할 체험돌이에요. 저와 함께 흥미진진한 진로 체험 함께해요. 이곳은 경기도 파주의 한 중학교입니다. 학생들이 진로 체험을 가기 위해 여기 모였습니다.
무슨 체험하러 가요?
진로 체험이요.
아, 어, 어떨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진로 체험 자주 가요?
아니, 저희 처음 가봐요.
아, 그래요? 처음이면 되게 기대되겠네요.
네.
호기심에 친구들과 신나게 떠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떠날 시간이에요. 출발! 송영의 바늘 이야기를 소개해볼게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 대째 이어온 바늘 이야기. 첫 아이를 임신했을 때 태교로 시작했던 뜨개질이 바늘 이야기로 성장하여 벌써 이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가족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으로 유럽의 프리미엄 브랜드만을 골라 지난 이십 년 동안 바늘님들에게 전달해드렸답니다. 바늘 이야기는 뜨개질에 대한 열정으로 한국 니터들을 위해 최적화된 작품과 좋은 패턴을 연구하는 니트 디자인 연구소입니다. 우와, 바늘 이야기다! 학생들은 오늘 어떤 체험을 하게 될까요? 선생님께서 바늘 이야기의 역사와 오늘 체험할 내용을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시작해서 이 대째 가업을 잇고 계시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실이 가득한 이곳에서 진로체험 투어를 시작합니다. 다양한 실이 아주 많아요. 뜨개 바늘도 너무너무 많고요.
뜨개질 재료가 이렇게 다양하다니 놀라워요. 우와, 여긴 실로 만든 제품들이 가득 있네요. 이것들은 마치 예술가의 작품 같아요. 너무 훌륭해요. 이 작품들은 여기 계신 일곱 명의 선생님이 한 땀 한 땀 만들어낸 작품들이에요. 하나하나 너무 예쁘고 개성이 넘치죠? 누구든 뜨개질을 배우고자 하면 언제든 정성껏 가르쳐 주신답니다. 이제 직접 체험을 해보는 시간이에요. 재료와 준비물을 챙기고 체험을 시작합니다. 아주 즐거운 시간이 될 거예요. 처음 하는 작업이라 쉽지만은 않네요. 그래도 각자 개성대로 잘 만들고 있습니다. 멋진 작품이 나올 것 같아요. 뜨개질은 경쟁 속에서 살아가는 학생들의 인성을 따뜻하게 치유해줍니다. 스웨덴과 핀란드에서는 학생 모두에게 뜨개질을 가르칩니다. 남자아이가 여자친구를 위해 인형을 만들고 부모님을 위해 카네이션을 만듭니다. 뜨개질은 아주 창조적이고 매력적인 직업입니다. 뜨개 패턴을 통해 창의적인 사고를 만들어내는 기획자, 뜨개실의 색 느낌을 활용해 감각적인 비주얼을 만들어내는 디자이너, 따뜻한 실의 감촉을 살려 멋진 작품을 만드는 예술가 등 많은 사람들이 실을 통해 새롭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나만의 작품을 잘 만들었는지 볼까요? 우와, 드디어 완성! 짜잔! 너무 귀엽네요. 하나하나가 너무 예뻐요. 완성! 너의 재능 발견! 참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체험이 미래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조그만 희망이 됐기를 바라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